안녕하세요. 오늘은 좋은 특별한 비법 누에, 여주, 뚱딴지, 뽕나무 잎을 일대일대일대일대의 황금 비율로 배합하여 만든 놀라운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누에는 혈당 조절에 필수적인 아미노산과 단백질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주는 천연 인슐린이라 불릴 만큼 혈당 감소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여주에 함유된 카란틴 성분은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뚱딴지는 이눌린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뽕나무 잎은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하는 다양한 유효 성분들을 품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당뇨병 환자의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각기 다른 효능을 가진 누에, 여주, 뚱딴지, 뽕나무 잎을 일대일대일대일대의 황금 비율로 섞으면 각 재료의 장점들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더욱 강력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이를 통해 혈당 관리, 혈액 건강 개선, 면역력 증진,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 건강한 혈당 유지를 원하시는 분들께 이 황금 배합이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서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만들어 보세요.